자, 오늘 저 유튜브 오프닝 멘트 쳐주실 분.
우리 지누요.
지누야.
여러분 게임은 다
야, 진짜 생각나네.
어, 왜 전체 화면이야?
키셨어요? 네, 전체 화면밖에 안 돼요.
켰습니다.
여태까지 전체 화면 얘기하고 있었는데 그걸 지금 와서 전체 화면밖에 안 되냐고.
전체 화면이야, 왜?
그걸 지금 물어보면 어떡해!
아니, 게임 누가 구해왔냐?
아니, 그걸 지금 물어보면 어떡해.
뭐야, 지누. 지, 이 새끼, 지 닮은 존망겜만 구해요, 맨날.
저기요. 여기 탬탬버린님이 앉아있어요!
그 <laughs> 제가 쓰레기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아유,
아, 그래요?
여러분.
사과해라, 지누.
님들 이거 갓게임입니다.
맞아, 진우야, 좀 사과해. 뭐 하는 거야?
<laughs>
죄송합니다. 제가 친구들 만날 기회도 마다하고 방송만 열중하다 보니 제가 죄송합니다. 네. 아무튼 여러분 다들 게임 키셨나요?
네.
네.
코렛트님 켰어요?
네.
아, 네. 여러분 We Need to Go Deeper라는 지금 스팀 신작 게임이며 심해 속으로 점점 들어가는 사 인 멀티게임입니다. 애초에 싱글 플레이가 안 되는 게임이라고 하더라고요.
왜?
저희 오늘 왜냐뇨? 그런 게임이라는데 제가 어떻게 알아요? 왜냐뇨?
아,
영어다. 영어 잘해요?
네, 암튼 네 명이서 협동을 해서 한 명은 그 잠수함을 운전을 하고 한 명은 그 잠수함이 망가지면 고치고 한 명은 막 그 전투를 담당하는 막 대포 쏘는 그런 느낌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나머지 한 명은 그 대포알 막 나르면서 충전, 충전이 아니라 장전하는 그런 거의 역할을 맡는다고 하는데 솔직히 저희가 팀워크가 어디까지 맞을지 오늘 멤버 자기소개해주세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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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닉네임 말해야죠. 안녕하세요 말고요.
아, 어쩌라고. 다 알아, 그냥 이제.
<laughs> 아, 이제 다 알아요?
어,
유명이냐.
<laughs>
네, 오늘 멤버 꽃핀님, 코렛트님, 탬탬버린님 이렇게 네 분과 함께합니다.
네.
여러분 그거 플레이 누르시면은 조인 있죠?
네.
조인 누르시면 되는데 잠깐만요. 제가 온라인으로 지금 방 만들었거든요, 여러분. 이거 이거 지누 방이라고 이름이 나와 있을 텐데 그거 빨리 들어오셔야 돼요. 공개방밖에 방을 못 파요.
기대만. 기대, 기대, 기대.
게임이 느린데.
온라인.
아,
게임이 느린데 어떻게 빨리 들어가죠?
로딩 완전 대박.
일단 네, 방 다시 파야 됩니다. 왜냐면은 모르는 사람들이 두 명이 들어왔기 때문에 오늘 저희 게임 시작하는데 몇 분이나 걸릴지 방 다시 만들게요, 여러분.
<laughs> 나 지금 게임 연결 중인데?
온라인이 안 들어가지네.
아, 이거 다 레디 되면 하죠.
<laughs>
전 일단 레디 됨.
오케이 오케이 준비됐어요?
전 새로 고침 조울라 누르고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알았음.
저는 왜 목록이 안 뜨죠?
꽃핀님도 이랑 템템님 아니 그럼
나, 나 아까 너가 판 방에 들어갔는데.
어, 떴다, 떴다, 떴다.
어 저 잠깐만요. 이제 이제 만들 거거든요.
뭐가 또,
저희
뭐야, 이거 어떻게 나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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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떻게 나가?
온라인 제목은 We are friend라는 제목으로 할 건데, 제가 솔직히 프렌드 스펠링을 맞았는지 틀렸는지 이거 막 이거 틀리면은 자 유튜브 유튜브 댓글에 진짜 개 투기장 열리거든요.
<laughs> F R I N D. F
프렌드 댓글 뭐냐 프렌드 스펠링 하나 제대로 못 적는다고 투기장 열리기 때문에 네, 그냥
한글을 사랑합시다.
한글로 써, 한글로.
저 그냥 저 지누로 하겠습니다, 여러분. 지누 그냥 지누로 할게요. We are friend 하려 했다가 프렌드 스펠링 틀렸다고 돌로 후드려 맞을까봐 무서워서 못하겠어요.
힘들어지네요.
들어갔다. 저 성공했음.
어? 일단 탬탬버린님 합격! 그 다음
나, 나 눌렀는데?
성공.
방제가 뭐야?
저 가그, 아 가그다, 가그 왔다. 저 지누요, 지누,
아, 가그,
가, 아, 맞다.
지누.
가그, 가그.
가그
방제가 뭐야?
가그 아이디 빌려서 왔어.
쌤 코레트입니다. 어? 방제 뭐?
방제가 뭐야?
지누, 지누, 지누!
찌누. 잠깐만.
아, 오케이.
다 들어왔나요? 아, 드디어! 어, 와, 두 번만에 됐네. 야, 여러분. 자, 로딩, 여기, 여기 화면에서 자기소개 한 번씩만 해주실래요, 여러분? 각자 유튜브에 올리셔야 되니까.
안녕하세요. 가그 아이디를 빌려 쓴 코레트입니다.
알겠습니다. 누를게요. 네, 스타트 누를게요.
네.
감사합니다. 그 누구도 안 하네요. 네. 방송 하나도
감사합니다.
나 했는데?
없으신 분들. 여러분, 여기서 이거 벤치 드시고 게임하면 되더라고요.
다들, 다들 벤치 드세요.
아까 잠깐 해봤는데 한 이 초 해봤거든요. 네. 그리고 컨펌 누르시면 레디 됩니다.
이게 뭐야?
저도 잘 모르겠어요. 이 게임 처음 해봐요. 본 적도 없어요. 그냥 탬탬버린님이 이 게임 재밌대요. 그냥 들고 왔거든요. 저 오늘 방송 망하면은 무조건 제 정치 화살은 탬탬버린님입니다. 네.
아니야, 진짜 재밌어.
진우가 잘못했네.
진짜야.
진짜 정말 제 무조건 정치적인 화살은 컨펌 좀 눌러라 제발!
진짜.
지누가 잘못했네.
레알로다가. <laughs>
어, 나 캐릭터 이름 안 적었어. 아, 잠깐만. 어, 캐릭터 이름 어떻게 적어 이거?
어, 이름을 적어야 돼?
아니 아니 안 적, 안 적히는 거네. 안 적히는 거네. 제 캐릭터 이름 렌치래요. 렌치.
아니야.
아니야?
그거는 그냥 렌치 들고 있다는 거 아니야?
그거밖에 못 선택하는 거 아니야?
맞아.
아, 그래요? 아, 이거 도구예요? 죄송합니다. 아무튼 여러분 컨펌 좀 눌러주실래요?
<laughs> 이름 없어, 이름 없어.
컨, 컨펌 좀 눌러주실래요?
나 눌렀음.
나 눌렀는데?
난 아님.
<laughs> 나 눌렀는데?
야, 나 지금 방송 하나하나 다 들어가 보면서 컨펌 안 누르는 사람 찾아낸다, 나 지금.
난, 난 아님, 난 아님.
어? 나 지금, 나 지금 방송 하나하나.
나, 어, 됐다.
아, 됐다, 됐다, 됐다.
나 왜 아무것도
어!
어, 이게 나야.
안 들고 있어?
와우.
저, 저,
우와!
어, 나 모자 썼, 나 노란 모자야.
나, 나, 나 강해 보여.
저, 여러분, 잠깐만요.
아, 왜, 왜 나는 아무것도 안 들고 있냐고.
나 노란 모자야.
여러분, 잠깐만요. 잠깐만요. 가만히 있어봐요. 가만히 있어봐요. 이 빤, 이 빤스 누구야?
<laughs> 더러워.
아니, 님들.
이 빤스 누구야? <laughs> 이 빤스.
마, 나다, 마, 마, 나다.
아니, 님들, 저, 나는 왜 아무것도 안 들고 있냐고, 말 좀.
<laughs> 흰님
나는 왜 아무것도 안
아, 일단, 이, 이
반스밖에 안 입고 있어.
들고 있냐고, 나는
나의 취향을
빤스맨.
왜.
존중해라, 마!
아, 알겠습니다. 이, 이 빤스맨이 꽃핀님이고요. 이거 지금 아무것도 안 들고 있는 그지같이 생긴 그 턱수염 나신 분이 코레트님이고요.
<laughs>
이 노란 모자인데,
노란 모자.
나도
땜땜머리.
뭐라 해야 돼?
줘.
머리 단발로 자르신 분이 탬탬버린님. 그리고 제가 지금 되게 평범하게 생긴 제가 김진우입니다.
빵모자.
자, 이 누르면은 여기 상호작용할 수 있어요, 여러분.
안 되는데요?
이?
누, 누구 벌써 누웠는데요?
<laughs>
일단 가봅시다.
나 잠 좀 잘게.
나 이거 이 안 돼.
아, 뭐야, 이거.
어, 나 왜 자?
아.
아, 잠깐만. 안 해, 나.
우와.
여러분,
오,
나 이상한 거 잡았어.
여러분, 여기.
오,
여러분, 여기, 여기 키 잡을 수 있어요. 어, 어, 아, 내가, 내가 조종할 수 있네? 내가 조종할까?
오.
오.
뭐야?
나는,
님들 여기 뭐뭐 있나 봐봐요.
오, 오.
나는 수리공 할래. 어.
오.
아, 이게 그거, 그거다.
여러분, 일단 뭐뭐 있나 다들 봐봐요.
이거, 이거.
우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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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로 동력 넣는 거임.
뭐야, 이거? 뭐? 어. 동, 동력이에요?
아, 아, 그니까.
대포, 대포처럼, 누가 봐도 대포인데요?
아니야, <laughs> 이거 말고. 이거 말고.
아니, 누가?
<laughs> 이거, 이거. 이거 넣어야 차가 간다고.
어, 뭐야?
아, 배가 간다고.
이거 어디다, 어디다 넣는 거예요?
이거, 이거, 이거.
여기, 여기 대포 모양 이거 아니에요, 여기? 여기, 여기?
이거, 이거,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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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여기, 여기.
아. 으.
아니, 아니. 님들? 총알 여기에요, 여기.
네네.
이쪽 방.
예.
여기, 여기, 여기. 저기요?
또, 또.
아, 옆에, 옆방이에요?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아, 아, 이거, 아, 이거 코레트님이구나. 아, 님 뭔데 아무것도 없으면서 등, 뭔가 고수인 척에 대포 들고 있어요.
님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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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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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내가 어디로 가야 돼?
아, 여기에요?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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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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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다가, 여기다가.
여기, 여기, 여기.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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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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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서 장전을 하고, 님들 여기다 이 누르면은, 이거
여기, 여기 대포 쏘는데.
응.
대포 쓸 수 있거든요? 한 명이? 여기서 대포 쏘는 거고.
음.
그러니까 한 명은 계속 이거 들고 여기서 대기 타는 거야. 그래서 넣고 넣어주는 거야.
우리 섬에 박았는데?
아, 어, 잠깐만! 누가 운전해! 어, 나 왜 운전하고 있어?
우와!
야, 누구야! 야, 키 잡고 있는 거 누구? 아이, 코렛트, 씨.
우와!
근데 운전하면 안 되는 거야?
아니, 갑자기 조용하게 운전하고 있네.
아니, 잠깐만, 말은 하고 가야죠.
아이, 개 놀랬잖아요!
아, 알았음.
우와!
운전대 놨음.
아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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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로.
근데 이거 화면 어떻게 보지? 밖에 볼 수 있는데.
아, 나는 왜 근데 펜, 그, 안 주냐고 들고 있는 거.
누나 초반엔 동력 공일이일로 하고 나중에 어두운데 가면
님이 설정 안 했잖아요.
저거 들고 있으면 뭐가 좋아요?
천백십일로 하냐?
저거 들고 있으면요?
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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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일, 이?
몰라요. 멋은 있잖아요. 그래도 뭔가 내가 하고 있다는 그런 증표 아닐까요?
운전 좀 잘해봐요. 어디로 가는 거야?
여러분 잠깐만요. 저희 저희 그냥 잠수함 혼자 가고 있었는데요.
어디로 가는 거야?
여러분 어디로 갈까요? 아래로 일단 내려가 볼까요, 저희?
이건가?
예.
조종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바, 밖에 어떻게 봐?
아, 신을 개못하네.
이거 밖에 보는 게 있는데.
아니 이거 조종 조종 개 어려운데?
요? 아니, 잠깐만요. 운전 좀 똑바로 하세요.
아, 멀미나.
뭐 하세요?
아, 왜 이래?
토할 것 같아요.
아, 멀미나.
토할 것 같다고.
이거 말고.
아!
나도 이거 밖에 보고 싶어.
와, 대박이다.
큐? 아, 오케이.
<clears throat> 선생님, 여기, 여기, 어, 어떻게 하는 거임?
이거 대포.
어, 스리는 뭐,
야 잠깐만, 나 여기다 놔놓고 어디 어디 어디?
이거 막, 물샘, 물샘. 그니까, 배가
우와, 상어 있어, 상어.
어디 물새 어디?
공격당하면, 막 공, 군데군데 구멍 빵꾸 뚫려요. 그거 메꿔야 돼.
어디 어디 물새?
밖에 상어 있어.
아직 안 새, 아직 안 새.
상어 어디 있어?
상어 밖에.
아, 누가 운전 좀 해봐.
어디 어떻게 봐? 밖에 어떻게 봐?
<laughs>
밖에 어떻게 봐?
밖에, 밖에 상어 있어.
큐, 큐, 큐 눌러봐. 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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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큐.
밖에 어떻게 봐? 밖에 어떻게 봐? 밖에 어떻게 봐?
큐, 큐, 큐.
큐?
바,
응.
우와, 오, 오, 신기해.
오,
운전하실 분?
나, 나 할래.
나네.
자, 코레트님 운전하시고.
응?
야미.
아, 미친, 배 개 흔들리네, 씨.
이제 안 흔들리죠?
거 운전 똑바로 합시다.
이제 안 흔들리지?
제가, 제가, 저기요, 저기요, 상어, 상어요.
우와!
이거 어떻게 쏴? 님들 이거 대포 어떻게 쏴요?
이거, 이거 뭐지? 숫자, 숫자 카운터 올라간다.
나도 쏘는 방법은 모르는데? 근데
아, 사- 상어
저기요, 저희,
여기 사,
좀 어떻게
저희.
어.
해줘봐.
으아!
아니, 뭐, 이거 쏠 수는 있어야 쏘지.
으아! 으아!
기다려봐, 기다려봐.
빨리 쏴봐!
기다려봐. 내가, 내가 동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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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력. 뭔가, 뭔가 동력이 없어서 그래, 이거.
아니야, 다 채워놨어.
아, 상어 둘이야,
아니야.
쏘?
상어 둘이야, 상어 둘이라고, 상어 둘이라고.
아니야, 아니야. 이게 미사일 이거 돼 있어.
이거, 이거 발사, 발, 아, 잠깐, 이, 이게 발사하는 건가?
여러분, 발사 좀 해줘요!
아, 좀 쏴주면 안 돼,
이거, 이거 한 거 같은데?
우리 다굴 맞아요, 두 마리한테.
상어 좀?
어!
어, 쐈다!
발사됐다.
스페이스, 스페이스바로 쏘는 거래.
아니, 어떻게, 어, 나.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스페이스바로 쏘는 거래, 스페이스바.
제가, 제가 이거 해도.
우와!
꽃핀님 빨리 쏴요, 빨리 쏴요. 저희가 여기서 대기해드림.
<laughs>
아, 그, 그, 그렇게 쏘면은 반동 때문에.
이걸 왜 두 명이나 하고 있어? <laughs> 개웃겨.
<clears throat> 어, 그만 쏴!
꽃핀님 <laughs> 너무 막 쏘시는 거 아니에요?
와, 와, 저기 꽃핀님, <laughs> 꽃핀님 난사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저기요!
이거 기관총 아니잖아요.
이거, 이건 난사하고 계신 거 아니에요?
<laughs>
아니, 우리,
아,
오, 이거
우와,
개꿀잼.
이상한데.
니모다!
저기요!
물 샌다!
아,
잠깐만.
어디서 물 새는 소리 나요?
잠깐만.
어디 물 샌다!
여기다! 여기 잠깐만, 물 샌다!
물 어디야, 물 어디야?
아니, 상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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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어.
아니, 이거 조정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
물 샌다!
조정, 조정, <laughs> 조정 어떻게 하는 거지?
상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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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어,
아,
조정을,
상어, 상어, 상어,
잠깐만.
조정,
상어, 상어, 상어 쏘라고.
아, 잠깐만.
에휴,
아!
아니, 총알 넣어!
탄, 탄환, 탄환!
아, 아니, 조준을 좀 해줘보세요,
일단,
오, 잡았다!
아,
조준을.
일단 총알부터 넣어.
아, 잠깐만.
<laughs> 잡았어!
잡았어? 잡은 거 맞아?
아, 잠깐만.
잡았어!
근데 왜 계속 쏴!
<laughs> 또 있어!
근데 왜 계속 쏘고 있는
무슨 소리
또 있어!
거야?
해야 돼, 잠깐만.
또 있어! 또 있어!
아, 정신없어.
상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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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어. 아니, 저 상어를
아니, 배가
쏴!
쏘고.
기울어져 있어요.
아니, 이거 조준, 조준, 조준.
아니, 왜 조준을 안 하세요?
배가 왜 기울어져
아니, 조준
<laughs>
있냐고.
하나 키가 없어요!
저기요, 저게 왜 니모예요?
<laughs> 니모, 니모가, 니모가 오고 있어.
야, 니모라며!
아니,
<laughs>
저게 왜 니모예요?
여러분, 탄환 좀 빨리 넣어봐! 탄환 좀 빨리 넣어봐, 탄환 좀!
레알 니모다.
아, 저게 왜 니모예요?
요.
한번 봐도 니모인데?
니모 맞는데? 레알,
저게 왜 니모야?
근데,
레알 니모인데?
니모가 입에다가 피를 묻히고 와,
아니, 근데 이거 조,
<laughs>
무슨!
<laughs>
동심 파괴 니모다.
아니, 저기 죄송한데, 이거 안, 조준이 안 되나요? 한 방향으로밖에 안 쏴져?
이거 조준이 안 돼. 어, 괜찮아요.
그거 더블유에이에스디로 조준하는 거 아니에요?
잘 맞추고 있어. 아니, 아니야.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아, 조준 되는 것 같아.
너가, 너 해봐. 여기, 여기, 여기.
오, 뭐, 뭔가 새로운 몸 나왔어.
잠깐만. 이거, 이거 조준.
조준 되- 누가 하고 있는데?
여러분, 조준. 조준, 조준, 조준 어떻게 해?
왜 조준이 안 돼?
조준 어떻게 해?
와우, 니모 생긴 거 극혐. <laughs> 어서.
대포 안 돌아가는데요? 일단 쏴. 오케이, 제가 맞췄음.
오, 오.
개잘 맞춤.
방사능 맞은 니모.
돌려봐, 돌려봐. 고개 돌려봐, 고개 돌려봐. 코렛트님 고개 돌려봐요. 내가, 내가 뒤에 따라오는 거 맞춰줄게. 뒤로 돌아.
예.
아니, 거점 말고!
아니야, 아니야. 아니, 청새치 온다!
<laughs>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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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으아!
오오오오.
물고기 졸라 크네!
아, 물 샌다, 물 샌다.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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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지금, 지금 쏴.
꽃핀님, 꽃핀님.
오케이.
어,
물
오?
네네네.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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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에요?
셉니다. 잠깐만. 찾아야 돼, 찾아야 돼, 찾아야 돼.
어디에요? 어디에요? 어디, 어디?
그, 그만, 그만, 그만. 여기,
저희
아니, 왼쪽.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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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레트님!
어, 왼쪽, 여기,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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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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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동물가!
마우스 눌러, 마우스 눌러, 마우스 눌러.
여기, 어떻게 고쳐? 어떻게 고쳐, 이거? 이거 어떻게 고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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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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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갇혔어!
동물이냐! 거기가 동물이냐고!
갇혔어!
거기 계속 돌리냐고!
갇혔어!
이 눌러, 이 눌러.
아,
어, 됐다.
어?
됐다, 됐다, 됐다. 아, 여러분, 저희 동굴
뭐야?
우와.
도착했어요.
이용?
오.
제가 안전하게 운전했습니다.
이용?
여러분, 밖으로 나올 수 있어요, 여기.
<laughs>
밖으로 나와요, 밖으로.
여기 수리해야 돼.
밖으로?
예.
우와! 헐, 대박.
뭐야, 어...
맨몸으로 나왔어. <laughs>
와!
<laughs> 제가 옷 좀 입으시면 안 돼요?
와우! <laughs> 남사스러워.
존중입니다. 취향해 주시죠. 가자.
<laughs>
어, 여기 뭐 있다, 뭐 있다. 내 거, 내 거. 어, 잠깐만, 이거 뭐야, 뭐야.
어, 깜짝이야.
오, 오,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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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어.
여러분, 싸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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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요.
님들, 님들 때려요, 때려요. 때려요, 때려요.
저희가 이길 것 같아요. 저희가 이길 것 같아요.
좋아, 화이,
맞아, 맞아.
얘네, 얘네, 얘네 약해 보임.
좋아요. 싸워, 싸워, 싸워.
싸워, 싸워, 싸워.
싸워, 싸워, 싸워,
뭐 누르면 때리냐고.
화이팅, 화이팅.
싸워, 싸워.
저기, 이 쓰레기들아.
싸워, 싸워. <laughs>
저, 저기요.
아, 나, 근데 지누님 이거 고개를 왜 못 돌립나?
응원들 오지게 넣었습니다.
그 마우스로 돌리는 거예요. 저기요, 이 쓰레기님들!
<laughs>
아.
아,
응원들 오졌고. 화이팅,
아니,
때리는 키가
화이팅.
님은 왜
뭐야?
화이팅, 화이팅.
맨손이에요?
<laughs> 화이팅.
아니, 님은 왜 맨손이에요, 또?
화이팅.
나 없어, 무기가.
아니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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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이기는 편, 우리 편.
때리는 키가 뭐야? 때리는 키.
좌클릭, 좌클릭, 좌클릭.
이거 마우스 왜 클릭, 왜 클릭.
클릭? 아.
오, 오, 님 개쌤, 저 개쌤. 오, 제가 다 이김,
오, 강하다.
좀 세면서 저봐봐, 죽을 뻔했어,
제가 다 이김.
강하다, 강하다.
나.
오, 제가 다, 다 이김. 오.
어, 어, 상자, 아, 상자 또 누가 먼저 까고 도망갔는데?
아니야, 이거, 이거 다 같이 나눠 먹음, 다
저기 코레트님.
네?
같이.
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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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다 같이 나눠 먹는 거임?
이, 님들 이거 진주, 진주, 진주. 이거 돈임, 돈임, 돈.
아야야야, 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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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주.
진주, 아야야야, 진주, 진주.
진주. 아.
저게 진주가 아니라 진주가 공격을 하는데요? 저 죽을 뻔했는데요, 지금.
진주, 진주, 진주.
<laughs>
이거 안 돼.
나 체력 삼 남았어.
어, 님들 이거 앉는 거 개웃김.
꾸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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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꾸게.
하이.
<laughs> 앉는 거 개웃겨.
어, 어떻게 앉아요?
이거
어이,
여기,
어떻게 앉아요?
내려봐요, 내려봐요.
여기 막혀있어.
아래키, 아래키, S키, S키.
여기 막혀있다고.
아.
<laughs> 개웃겨.
우와.
막혀있어요?
엉덩이로 걸음.
<laughs>
이거 짱구다. 응댕이로 걷는다.
님들, 님들 저, 님들 저 체력 삼 남았어요.
와우.
이거, 이거 가도 되는 거 맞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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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니야, 죽으면 안 되는데.
저 집에 돌아가서, 저 집에 돌아가서 잠 좀 자고 올게요, 여러분.
아, 아. 아, 제가 죽여드렸습니다.
빨리 이거
저는
아,
뚫어주세요.
이, 님들, 님들, 진주, 진주, 진주,
힘드네.
어, 깜짝이야.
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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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주,
진주, 진주, 진주, 진주. 진주, 진주, 진주.
카이팅.
진주.
카이팅.
아, 네, 네, 네.
아,
혼돈과 파괴 그 자체인데, 여기? 나 집에 돌아가서 좀 잠 좀 자고 와야겠다.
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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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laughs> 어, 여기 개 많아. 여기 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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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꼈어. 여기서 때려, 여기서.
여러분, 여러분, 체력 없으면은 침대에서 자면 체력 차거든요, 지금?
하. 하, 하. 어, 님들 저기 시체 있어요.
우와, 여기 뭐 뼈다귀.
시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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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체. 어, 시체.
나도, 나도, 나도 함께하고 싶다.
시체 있어요. 시체, 시체, 에,
에? 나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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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나도, 나도, 나도 구경 잘하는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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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대기, 대기,
에,
체력, 체력 사
대기, 대기,
에, 에, 에,
남아서, 사 남아서.
대기, 대기. 오,
에.
어, 어, 어.
나도, 나도 구경 개 잘하는데. 에? 빨리 가야겠다. 에, 아무도 안 듣네.
어,
아, 런닝 스파이더.
에, 혼잣말했다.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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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에, 혼잣말했다.
<laughs>
에.
아, 여기 꼈다. 여기, 여기서 때려.
뭔가 새로운,
여기서, 여기서.
때려,
새로운 아이템이 떴다는
개꿀띠.
때려, 때려.
것 같은데? 나 뭐, 아,
아니야, 여기, 여기, 여기 낀다니까?
진우야, 좀 더 고마워해도 돼.
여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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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네. 아니네.
우리가 길 다 뚫어놨어.
지누 어디 있어?
맞아, 맞아.
여러분, 여러분,
네?
네?
여러분이 돌아올 곳은 없습니다, 이제.
<laughs> 설마 혼자 가요?
네?
<laughs> 아, 너무 혼자 출발하는 거 아니죠?
아, 이거 조정 안 되네. 아, 이거 혼자, 혼자 설마 안 되네.
미쳤네.
음, 이 새끼 이거.
아, 코렛트님 바로 돌아온 거 봐.
<laughs>
아, 잠 좀 자려고 피 없어.
여기 신기한 거 있어.
아니, 님들 다 집 가면 어떡해요?
어, 침대에 가면 피 금방 차네.
아니, 아니, 뭐 다 죽,
네, 침대에서 자면 피차요, 여러분. 어, 뭐야.
아, 헐.
어, 뭐야. 뭐 업그레이드 됐어.
어, 나 죽는다, 잠깐만. 아니, 님들 다 자러 가면 어떡해요?
오.
어,
잘했다.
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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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야, 진짜야, 진짜야.
아! 죽었어! 저 죽었어요.
이거
살려주세요.
어, 살아난다.
어떻게
어떻게?
어, 어 잠깐만.
살리지? 이거 어떻게 살리지?
잠 방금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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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이지 뜬다, 게이지 뜬다.
어, 어, 오, 오.
잠깐만, 뭐 게이지 뜸.
살릴 수 있어.
제가 살려볼게요, 제가.
살려줘. 살려줘. 오!
어, 살아난다.
오, 살아난다.
오! 와우.
어, 되는데?
오, 핫하네.
님들 화다네요.
뭐야, 그럼 죽어도 되는 거잖아.
개꿀디.
살면 피 몇 대요?
아, 팔 된다. 아, 깎이네.
여기가 끝인 것 같은데.
에이, 얘 그치?
여러분.
탐험 끝.
응?
여러분, 거기서 기다려봐요. 기다려봐봐.
왜?
혼자 가려고요?
네, 좋아.
자, 거기서 기다려봐.
저거. 혼자 가려고 그래. 빨리, 빨리 돌아가야 돼, 빨리.
<laughs>
<laughs>
<laughs> 기다려봐.
이거 왜 뒤로 가?
<laughs>
잠깐만 기다려봐. 잠깐만 기다려봐. 잠깐만 기다려봐.
무인성 보소.
거기 딱 기다리고 있어봐.
어, 님들 아님!
잠깐만.
님들 끝 아님! 여기, 여기, 미역줄기.
끝 아니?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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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아, 오!
이 층, 이 층, 이 층.
오!
오, 돈, 돈,
여러분, 거기가 끝이
야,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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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아닐지언정.
눈매, 눈매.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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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여러분, 거기가 끝이 아닐지언정. 저희들의 인연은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안녕히
아!
<laughs>
계세요.
아!
꽃핀님 진짜 인연 끝났는데요? <laughs> 잠시만요.
살려주세요.
이거 어떻게 달려? 잠깐만, 이거 어떻게 달리냐고.
살려주세요.
이거 어떻게 달려?
살려주세요.
아, 됐다, 됐다, 됐다.
<laughs> 아, 근데 이거 살리는 포즈가 너무 이상해.
제가 고쳐드리겠습니다. 고쳐드리겠습니다. <laughs> 그것이.
아, 조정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기다려봐.
아, 아, 아.
빨리 해야 돼. 오기, 오기 전에 해야 돼, 오기 전에.
핫, 핫, 핫.
다굴, 다굴.
진우야, 잘하고
다구다구.
다구리, 다구리, 다구리.
있어?
Good.
Good. 이거 왜 뒤로 걷는 거야?
나 이거, 이거 조정 어떻게 하는 거야?
응? <laughs> 이거 왜 뒤로 걷는 거야?
<laughs> 마이클 잭슨.
문어크 도졌고. <laughs>
<laughs>
아, 잠깐만. 나, 나, 나 자야 돼.
아, 버리고 갔어야 되는데, 씨.
자야 돼, 자야 돼. 어, 나 왜
간다.
저희 운전 아까부터 누가 하는지 모르겠지만 계속 기우네요.
황색돼?
여보, 같이 자자.
<laughs> 여보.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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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쏘라고, 쏘라고, 대포, 대포.
어서 누워.
저희 지금, 저희,
대포 좀, 대포 좀.
<laughs> 어, 물 샌다, 물
<laughs>
위에, 위에 신혼집 차렸다고요!
샌다. <laughs>
대포, 대포.
위에 신혼집 생겨서 지금 쏠 사람이 없다고요!
개꿀대. <laughs> 누가 총 좀 쏴라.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지금, 지금, 지금,
아, 누가 여기다가 전력 안 넣었어.
지금 참쥐 두 마리가 공격하고 있으니까 빨리 쏘, 안 쏘면은.
아니, 전력 누가 이렇게 해놔서. 쓰레기네.
아, 우리 집!
짠.
비 어디세? 물 어디야? 물 어디야?
집샘 물생.
와, 우와, 우와,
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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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스.
집샘
뭐야, 보스 있다고?
헐.
물생.
보스 떴다고, 보스, 빨리, 빨리 대포.
님들 탄환이 없어, 탄환이 없어, 탄환이
집샘
제가, 제가 넣을게요.
없어.
제가 넣을게.
물생.
내가 넣을게. 내가 넣을게. 내가 넣을게. 쏴, 쏴, 쏴!
난, 나 지금 집, 지, 나 집, 집
내가 넣을게.
좋아, 좋아.
지키고 있어서 안 돼, 나는.
아니, 막, 막 쏘면 안 돼, 막 쏘면 안 돼.
집샘 물생.
<laughs> 아, 저희, 저희, 저희 물 새는 소리 계속 들려요.
신중하게 쏘고 있어요.
집샘 물생. <laughs> 아이고, 구멍 찾기 너무
오, 쏴,
네, 신중하게 쏘고 있어.
힘들다. 아, 힘드네.
저 꽃핀님 신중하게 쏘는 거 맞아요?
쏴, 쏴,
충전 될 때마다 쏘시는 것 같은데요?
오, 구멍 개 많네.
아닌데.
쏴.
아, 님들.
저 이거 충전됨과 동시에 없어지는데?
음, 다. <laughs>
싸.
어. 저 익사해요, 잠깐만.
아키똥 몰라, 아키똥?
오, 오.
저희, 저희 한 분 익사하고 계신다는데요?
아키면 똥 낸다. 어, 잡았다.
아, 님들, 저희 배에 똥 있어요.
어, 잠깐, 잠깐.
<laughs> 이게 뭐야.
뭐야, 이거? 어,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어, 님들 여기 뭐 있음?
이거 치워봐.
어, 이거 뭐야, 이거, 이거 이상한 거 있어.
더러워. 이게 뭐야.
웬 기름이 있는데?
잠깐, 나 운전 잠깐 멈췄어.
저기요, 죄송한데, 운전은 다 좋은데요. 벽에다 박는다고 길 뚫리는 거 아니거든요, 코렛트님?
아니, 아니, 나 뭐 구경 좀
<laughs>
<laughs> 여러분, 집 좀, 집 좀 수리하세요.
하려고. 근데, 탬탬님.
저희 완전 구멍이 뻥뻥, 뻥뻥 뚫렸습니다.
벽이랑 뽀뽀하고 있네.
그게 아니야, 왼쪽 아래 이건 뭐 하는 거예요?
여러분, 어.
오케이.
왼쪽 아래요? 이거, 이거 동력 조절. 그니까, 봐봐.
어,
이게, 이게 아마 그거 속도인 거 같고, 잠수함 속도인 거 같고, 이게,
어.
응.
이게 무기에다가 전력 넣는 거 같은데?
아. 그러니까 이게 대포, 대포 알수고,
이게 무기 전력인 거 같고, 어.
아하.
이게 빨리 가는 거고, 그러니까 엔진이고, 이게 쉴드,
아하.
이건 뭐예요?
쉴드.
이건 뭐야?
그리고 이거는 더 밑에
이건 뭐임, 이거?
아, 이거 조정할 수가 있네.
내려가면 안 보여서 비추는 거.
응.
아, 오케이, 오케이.
지금 필요 없어요.
이해했음, 이해했음.
오케이. 님들, 제가 운전해보겠음.
좀,
여기, 여기.
저, 저, 저희, 저희 오늘 저녁은 지옥에서 먹는 거 아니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 근데 어떻게 움직여?
그거 더블유에이에스디요.
<laughs> 오케이. 안 가는데? 왜 안 가?
저 전력을 누가 아까 빼시던데요?
저기요.
응?
잠깐만요. 저 아까 빤스 전력 빼고 계셔.
이거 안 움직여요. 안 가지는데요?
저기요! 저기, 저기, 저기요!
아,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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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꽃핀님!
아, 지누님 뭐 하는 거예요?
아니, 왜 자꾸 가다가 멈추냐고요.
죄송한데, 죄송한데, 저희, 저희 집 전기세 많이 나오는 거 알겠으니까 끄지 말아주실래요?
<laughs> 저기요, 저희 밖에서요.
전기 없으면 죽거든요, 저희.
잠시만요. 어.
정희쌤 너무 많이 나와.
전기세 많이 나온다고 전기를 다 꺼버리시면 저희 여기서 죽어요.
와, 이거 잠깐만.
탬탬님, 저희 아, 아래로 가야 하는 거 아닙니까?
저 이거, 잠깐만요. 저 잘하고 있는 거겠죠?
일단 점점 더 아래로 내려가는 게임 아니에요?
맞아요. 제가 열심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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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운전 캐?
일단 나, 아, 나 좀만 자고 일어날게.
<laughs> 잠깐만.
체력 좀 채우고.
잠깐만. 잠깐만, 이거 어떻게 내려가?
오케이.
띠용? 아, 잠깐만. 아, 됐다.
일단 운전 구경하자, 우리. 아무 일도 없으니까 운전 구경하자, 좀.
저 지금,
그래. 어?
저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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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켜주세요,
뭐야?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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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님들아. 불 하나 켜줘.
뭐 깜깜해, 깜깜해. 네네네네, 불
깜깜해,
불,
켜러 갈게, 불 켜러 갈게.
깜깜해.
불 하나 켜줘. 전, 저, 그거, 그거, 전력
아, 너무, 너무, 너무 깊게 내려왔나 보다. 잠깐만요.
어,
하나 빼고.
넣었어,
불,
어, 오.
넣었어, 넣었어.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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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무섭다.
오케이. 갑니다. 심해 탐험.
와, 와, 여기 깜깜하다, 이제.
야.
와우. 그거, 응.
근데 저희 진짜 정말 다음부터는 이 멤버로 협동 게임 하지 말죠.
<laughs> 왜요?
왜?
<laughs> 걔 잘 맞는데?
왜?
개판인걸?
띠용?
척하면 척인데.
맞아.
뭐 하죠?
지금은 호흡 개꿀띠인데.
척하면 억 하고 죽겠는데요? 척하면 척이 아니라?
척하면 척인데.
죄송한데 척하면 억이거든요, 지금?
저희, 저 이거 좀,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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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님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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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님들.
뭐 왔음?
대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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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포. 이상한 애 있음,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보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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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
이상한 애 있음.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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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고 있음, 막고 있음, 막고 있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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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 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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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
누나가 사야지! 누나가 사야지!
아?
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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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
누나가 사야지!
아, 내가 쏘는 거야?
누나가 사야지!
짠!
개.
이상한데?
<laughs>
꽃핀님 이상한데요? 잠시만요. 이상한 데로 쏘시는데요?
누나
잠깐만요.
아, 아,
기생충 배 달라붙네.
난 넣고.
네.
동력 빼고 실드에 집중해야 돼.
야, 우리 죽는다!
우리 열심히 넣고 있거든요?
천삼백 일으로 해.
우리 죽는다!
잠깐만, 나도 열심히 쏘고 있어.
꽃핀님, 거기가
너무 열심히 쏟아!
<laughs>
아니에요!
아니, 왜 넣으면 바로 사라져!
거기가 아니야!
얘, 얘네 도루묵 같이 생겼다.
물 샌다!
아니, 아니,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와, 물 샌다!
거기가 아니에요!
아니, 꽃핀님, 조준을 하고 있어요, 조준을.
집에 구멍 뚫린다!
풍선을 맞춰주세요. 제발!
우리 입수한다!
아니, 아니, 꽃핀님, 꽃핀님, 제, 제가 쓸게요. 넣어봐, 넣어봐.
여기, 여기, 여기.
무서워.
잠깐만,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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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케이, 저 집.
얘가 야린다고요.
또 어디야, 또 어디야, 또 어디야, 또 어디야?
어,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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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어 있어요,
야!
물, 물
문어.
감전사
많아요, 물
어, 어,
당한다!
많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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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상한 거 따라와요.
감전사 당한다! 감전사!
얘네, 얘네 이상한 거 따라온다고요.
감전 당한다! 감전 당한다! 감전!
헐, 헐.
조준 마우스로 해.
어, 이거 조정 어떻게 해요?
넣어, 넣어줘, 넣어줘.
조정이 되는 거였어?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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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넣, 넣, 넣어줘, 넣어줘.
얘네, 얘네, 얘네 문어.
와, 문어다리 들어온다! 문어다리!
어, 쭈꾸미, 쭈꾸미.
도와줘요, 문어다리! 문어다리 들어온다, 문어다리!
쭈꾸미, 쭈꾸미. 쭈꾸미.
문어다리 들어온다! 도와줘!
어!
도와줘!
이게 뭐야.
어, 쭈꾸미.
문어다리 들어온다!
어, 쭈꾸미, 쭈꾸미.
아파, 아파, 아파.
이거 타, 탄환 넣어, 탄환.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 탄환이 문제가 아니라요!
아닌데 운전을 할 수가 없잖아요.
아, 쭈꾸미, 쭈꾸미.
우리 죽어요!
쭈꾸미, 쭈꾸미.
아, 다시 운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가 아니네.
저 기관사님!
네. 아, 갑시다, 다시 아래로.
꽃핀님, 이거 조,
저 죄송한데 오늘
응?
조준 W랑,
응.
W랑 S로 하는 거임.
아, 조정이 되는 거예요?
잠깐만.
아, 그래요?
어.
님들 저 왜 또 앞으로 안 가져요? 동력 껐나요?
저 누군가가 동력을 꺼온 것 같거든요.
<laughs> 자꾸, 자꾸 무슨 짓이죠?
잠깐만요. <laughs> 저 범인, 범인 찾아오겠습니다.
이거, 이거.
저기요.
누군가가 동력을 껐네요.
탄환 좀 넣어줘.
저 앞으로 안 나아가지는데요? 기분 탓일까요?
탄환.
자, 넣, 넣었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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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었음. 대신 저희 방어막 뺐어요.
어.
방어.
우리 방어막 빼면 안 될 것 같은데?
잡았고.
괜찮아요, 괜찮아요. 저희, 저희, 저희 사격 실력을 믿어요.
아하.
어떻게 믿지?
우와, 도루묵.
오케이, 잘 맞추고 있어, 잘 맞추고 있어.
좋아, 좋아.
빵야! 아, 좋고.
오케이.
오.
오, 이거.
오, 못생긴 애 왔어요.
오, 뭐야, 저거. 어, 뭐야, 뭐야,
못생긴 애.
물 샌다, 님들!
뭐야, 뭐야.
님들, 문어발이 또 구멍 뚫어요!
<laughs>
어, 어, 어,
난 지금 나, 놓을 수 없어. 빨리, 빨리. 님들 셋이 빨리 어떻게 해보세요.
어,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님들 좌측 상단, 좌측 상단, 좌측 상단 한 명이! 좌측 상단! 좌측 상단! 출구에 홍수 났음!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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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탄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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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탄환.
아, 님들 앞에 이상한 애 있어요.
탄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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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탄, 탄환, 탄환.
어. 님들.
탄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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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탄환,
오늘 우리 저녁은 지옥에서 먹는다!
아니야.
아!
어디, 아직, 아직 어디
어, 잡았어, 잡았어.
탄환,
뚫렸어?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어, 이상한 애 있어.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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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이상한 애 들어왔어.
어디야?
잠깐만.
어디야?
탄환, 탄환,
어디 뚫린 거야?
어.
탄환, 탄환.
아, 쟤 살려주세요!
일단 지금은 저기 없거든요?
님들, 저는
어, 우리
여러분, 배 안에!
우직하게 해요.
배 안에 뭐 들어왔음!
익사해, 우리 익사해,
배 안에! 배 안에 뭐
오,
우리 익사해.
들어왔다고요! 배 안에 뭐 들어왔다고!
이거 고쳐야 돼, 고쳐야 돼.
어, 어,
일단, 탬탬님.
어.
로,
아니, 배 안에 뭐
아니!
로, 로,
들어왔다고!
아니!
로,
아!
배 안에 뭐
어, 이거 뭐야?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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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아, 못생겼어.
더러워! 토한다! 지지다! 아, 더러워.
어, 뭐야, 이거, 이거, 이거. <laughs> 이거 길막하고 있는데?
어, 어. 여러분, 여러분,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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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어디야,
이거 뭐야? 똥인가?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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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물 어디야, 물 어디야, 물 어디야, 물 어디야, 물 어디야, 물 어디야?
머리는 <laughs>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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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야, 여기 물 가득 차.
야,
어, 야, 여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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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고쳤어?
물 떠 어디야, 물 떠 어디야, 물 떠 어디야, 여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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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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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위, 위에 없어, 위에 없어. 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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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에. 어, 익사한다, 익사한다, 익사한다!
여기 코렛트 벤치 없어! 코렛트 벤치 없어! 코렛트 벤치 없어!
살고 싶어!
코렛트 개 못생겼어!
오,
살고 싶어!
나 숨 부족해! 산소가 부족해! 산소가!
살고 싶어! 아, 아, 여기다! 여기가 더, 여기가 더, 여기가 더!
야, 혼자 침대에서 자냐!
아, 살고 싶어. 어, 개꿀디.
아, 죽었어.
살려줘.
<laughs> 제가 최고로 살아남은 사람인가요? 와우. <laughs>
살려줘.
아니, 뭡니까?
이게 뭐야, 망했네. <laughs> 에휴, 조졌다. 새 삶을 차, 살아봅시다.
살려줘.
저희
저 무덤
근데 이걸로 하나 확실해진 게 있어요.
조졌네요. <laughs>
뭐요?
제가 사냥을 하는 게 맞겠네요. 인정.
저희 저희 개일찍 죽은 것 같은데요?
수장당했어.
수장당했는데요, 그냥?
저희 역할 분담을 하죠.
나,
그러죠.
근데 이거 나 펜치 좀 들고 오면 안 될까?
내가
어?
네, 벤치 들고 오세요. 이번에 이번에 벤치 들면 됨.
이거 어, 근데 어디서 드나요?
이거 아까 시작할 때요. 컨펌 누를 때.
그럼 방 다시 파야 돼?
<clears throat>
방 다시 지금 파지는 것 같은데? 플레이 메뉴 눌렀는데 지금?
아, 잠시만.
두둔.
오케이, 오케이. 방 다시 팔게요, 지금.
아, 이거 또 다시 들어가야 돼? 개 귀찮네.
음.
으흠.
나 커스터마이징 좀 할래, 근데.
어, 게임 시작할 때 캐릭터명을 적을 수가 있어?
여러분, 커스터마이징 먼저 해두세요, 지금.
아, 아, 오케이.
커스터마이징 어디서 해요?
그거 게임 시작 누르기 밑에.
그 메인 메뉴에서요. 남캐 이렇게 바꿀 수 있어요.
어, 진짜다.
오.
와우. <laughs> 님들 저희 얼굴 색깔 정하죠?
이, 이걸로 하면 정신하지 않을까?
잠깐만. 님들 얼굴 색깔 뭐 했음?
나 불황자 해야겠다, 불황자.
<laughs> 저 그러면은 <laughs> 꽃핀님 뭐 하시는데?
그지 해야지.
<clears throat>
저, 저 완벽해졌어요.
뭐 하지?
오케이, 나 완벽해졌음. 캐릭터 name, 지누.
아이고, 어, 걔 야하다. 다 벗고 있는 것도 있네.
아, 저기는 지금 뭐 만들고 있길래?
<laughs> 죽으시는데요, 꽃핀님?
저희 꽃핀님, 웃음, 웃음소리 죽으시거든요? 제
얌.
왜 이렇게 신나셨어?
꽃핀님, 웃음소리 죽어요, 지금. 에?
나, 나 이렇게 입어도 돼?
빨리 방 팝시다.
란따단.
저 꽃핀님 비키니 입고, 입고 계시네. 뭔 소리예요, 그게?
<laughs> 다 벗으셨나봐.
설마 지금 비, 비키니가 이거야? 님들, 님들 혹시나 해서 말하는데 비키니가 이거예요, 님들? 이게 비키니예요? 아, 미쳤어!
되다.
<laughs> 야, 이거 옷 바꾸는 걸 모르겠어. 아유.
세이브 체인지하면 바로 저장돼요. 네, 세이브 체인지하면, 아, 맞아, 여러분. 그 제일 위에 캐릭터 name도 바꿔주세요.
네, 적었습니다.
그래, 이름 뜨니까. 여러분, 들어오실 준비 되면 말씀해주세요. 방 만들게요.
저 새로 고침 오지게 누르고 있습니다.
네. 저도.
꽃핀님 다 됐어요?
아, 나 두 시간만 기다려줘.
<laughs> 뭐하게.
원래 캐릭터 꾸미는데 제일 오래 걸려.
인정, 인정.
저희 죄송한데 거기 꾸밀 것도 별로 없더만요.
<laughs> 커스터마이즈 인정, 인정. <laughs> 거의 검은 사막급.
아, 이름?
꾸미기 메뉴도 몇 개 없어요.
이름.
잠깐만.
아, 아, 웃었으니까 이거 바꿔야겠다.
아, 근데 게임 재미다. 꿀이.
귀엽게 해야지.